친구분들이 많이 부러워하시겠네요.
지금 5월 달에 매주 지금 주말마다 지금 스케줄이 다 잡히는데 또 짠디에 보면 한 두 달에 한 번씩 밀어주거든요.
매주 와요? 아, 잔디도 아니고 짠디.
네, 짠디 지금.
딱 체류형 쉼터 그 사이즈네요.
네, 뭐 그 정도. 혼자 와 있는 노는데 뭐 클 필요 있습니까?
사모님은?
야, 마누라가 여 말아들
<laughs> 아, 피해서.
마누라 피해서 여 와 있는데.
대부분 생각들이 다 똑같아요.
남자들 다 똑같지.
나의 안식, 그 피난처.
네, 피난처지.
아, 그럼 여기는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체류형 쉼터도 여기다가 예, 가능하고.
예, 가능하고요. 예.
성장 계획이요?
성장 계획 관리. 계획 관리는 건폐율이 40에
아, 이거 <laughs> 폭포인데, 폭포?
아주 물이
저희 공기까지. 서울은 그래도 이 시간에 좀 서울은 또 미세먼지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여긴 지금 산 끼고 나무들 덮이다 보니까는
예. 예. 시내에 가까운 곳에 계곡도 있고 호수가 보이고 공기 좋고 이런 데가 없습니다.
진짜네요.
예, 그래서 선호도가 좋아요.
산까지. 그러면 다섯 분은 각 한 명당 얼마씩이야? 1,500씩?
예, 예.
1,500만 원씩.
이득 보고 가는 거죠.
네. 자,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와, 오늘은 강원도 자, 원주까지 왔습니다. 문막이죠, 문막. 일단은 뭐 계곡, 뭐 저수지, 다양한 볼거리, 이제 풍경이 좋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가다가 잠깐 섰어요. 지금 혹시 저쪽에 있는 산? 산이 되게 이쁘고 지금 단지? 세컨하우스 단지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일단 그런 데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제 세컨하우스 단지 가다가 길이 너무 좋아서 오랫동안 이제 보게 되는데, 오, 저건 저건가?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와, 저기도
이어서 180m 앞 좌회전입니다.
되게 이쁘구나. 저 산 밑에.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긴 주도하니까 실제 손님이 오신 실제 우리 이상하게 손님이 온 거예요.
와, 아, 벌써, 아, 손님들이,
우리 할 때.
아,
진짜 우리 가보까 PD님하고 우리 있을 때 실제 손님이 오신 거지.
예. 그러니까 좀 촬영만 하면은 손님이 와요.
약속. 그래. 그래서 이상 약속이나 한 듯 어떻게 이렇게 왔는데 손님이 어떻게
지금 찍는 거 아니잖아요.
예?
뭘 아니
찍는 거 아니죠.
오! 야!
그게 좋죠.
와, 저 호수가 진짜네.
예.
아니, 여기 오시면은 장난 아닐 거라고. 와, 이거 그림이다.
예.
지금 호수 뒤에 또 이렇게 아파트가 있으니까 여기 이쪽 분이
예. 배 본부장님.
대본은.
예. 이 시간에 약속이나 한 듯 꼭 연출하는 것 마냥 이렇게 손님이 오시네.
예.
희한해, 하여튼 좌우지가. <laughs> 아니, 또 이거 관련이 돼 있어가지고.
근데 왜 여기 와 계세요?
함께 가볼까?
아, 이 집인가요?
예, 예.
혹시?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요. 어디 다 미팅 끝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가볼까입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가 뭐 호수의 아침이던가요?
예, 그렇습니다.
호수의 아침.
예.
야, 그리고 아니, 본부장님.
예, 예.
이게 지금 여기, 이게 제일 먼저 와슬이 나오는데, 이거?
예, 예.
여기가 문막인데, 저 무슨 호수입니까?
건둥 저수지라고 그래서요.
아, 저수지요?
예, 예. 오래됐습니다, 저수지가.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시내가 보이는 거고요.
와, 여기, 와, 이거 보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겠는데. 와,
멋있죠?
아, 여기가 그러면 일단은 이사님 모르시죠? 여기 감정가, 뭐 시세가 이런.
아,
감정가가 보통 한 100만 원 나옵니다.
여기가요?
예, 시세는 한 120만 원 하고요.
그러면요. 예.
그 다음에 개별 공시가는 50만 원이 넘고요.
개별 공지시가가 50인데 그럼 매매가가 한 120,
예, 50만 원이 넘, 네. 예. 뭐 보통 주변이 120만 원이 분양을 하니까.
그게 잘 될 때 그랬다는 거고.
예, 솔직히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한 90, 뭐 100, 경기 좋을 땐 120만 원은 이제 많이 팔린 지역이에요. 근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디나 그래 90에서 한 100만 원 보시면 돼요.
90, 100이 나간다 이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호응도가 좋습니다, 사람들이. 예.
이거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교통 인프라가 너무 좋아요, 여기는.
여기 뭐 아까 IC
이거 문막 IC 5분 내 현장, 5분 정도면 현장 오지.
5분 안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문막 시내 3, 4분이면 가지. 그리고 KTX 있잖아요.
예.
저 만종역, 서원주역. 예.
아, KTX 타면은 40분.
40분 청량리에서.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홍천 비발디. 예, 요 우리 초입으로 이제 길이 날 예정인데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어요. 비발디. 골프장.
맞나요, 다?
네. 아니, 홍천, 네.
맞는 소리예요?
아니, 홍천 비발디가 아니라
요
대명 비발디.
대명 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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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명. 길이 초입에 나게 되면 거리상 그냥 몇 분 안 걸려요.
전철이 나중에 또 뭐 들어온다고.
여주.
여주역으로.
여주에서 예, 예. 여기까지 서원주까지.
여주대학교에서 저 서원주까지 2028년에 완공 예정이거든요. 현재 한참 공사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뭐 그런 것보다 저는 오면서
예.
예.
너무 이쁘던데, 이 동네가?
이쁘죠. 그다음에 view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고, 그다음에 저수지 쪽으로 운동도 많이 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택시를 많이 찾는 편인데 여기 주변에 인프라가 병원도 가깝고 뭐 마트도 가깝고 이러니까 이 뭐 세컨하우스 찾는 분도 계시지만 주거로도 많이 찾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니까요, 이사님 뒤에 있는 거는 지금 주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예.
요 뒤에 스페니쉬 기와로 있는 거는 세컨하우스로, 주말 별장.
이건 세컨하우스. 예.
근데 이거 좀 가격 좀 <laughs> 나가는 거 아니야? 이쁘잖아요. 뭐,
예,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면 보통 뭐 자재마다 틀리긴 하겠지만 평당 한 450 정도에 저드리고 있습니다.
아, 요 녀석을요? 경량목구조.
예, 예, 예. 그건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마 일반 손님들이 건축하는 회사에 의뢰하면은 아마 한 550 정도에서 600은 주셔야 될 거예요.
야, 이거 예전 한참 유행했던 디자인인데, 예, 스페인 이 스페니쉬 기와에 또 스타코 마감으로 하고, 밑에는 이제 약간 우리 전원주택 분위기 내느라고 파벽을 이렇게 붙였고, 이건 10평 좀 더 돼 보이겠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넣고요. 12평입니다.
아, 12평이요? 아, 바닥 면적?
예, 예. 예, 12평입니다.
이런 걸 많이 선호하지 않습니까?
아, 인기가 좋아요, 이게.
그죠?
예, 예.
이 정서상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던 이런 이제 약간 유럽풍, 예, 그죠?
예, 예. 예. 유럽풍이니까, 예, 예.
다락이 약간 있는 것 같고.
예, 다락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 이게 한 필지인 거잖아요.
예, 예.
한 필지 이게 몇 평이나 됩니까, 지금?
요게 분양평수 115평에 전용면적 100평입니다.
이 단지에서는 다 이런 형태로 가능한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이 평수 필지 나누고 하는 거.
아, 요번에 이벤트는요. 이제 요즘에 경기들이 다 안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토지 80평에 건평 10평 해서 9,900만 원에 이벤트 요번에 상품이 있거든요. 그러면 토지 원하는 대로 80평, 예, 건평 이런 식으로 10평 져달라.
80평. 아, 현재 얘가 12평인데 10평으로 해가지고 9,900.
예, 10평, 예. 그래, 9,900이야. 근데 나는 건평을 더 하고 싶다. 걷다가 이제 건축비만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 플러스 조금 더 하겠네요.
예, 예. 그리고 PD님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기가 성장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예. 성장 계획이요?
성장 계획관리. 계획관리는 건폐율이 40에, 건폐율이 40에 용적률이 100%까지인데 작년에 성장 계획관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건폐율이 50%, 용적률이 120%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게 사도 내가 크게 칠 수 있죠.
그래.
120만 원은 이쪽에 많이 이제 매매가 돼서 경기가 많아서 한 90, 100만 원 보더라도 우리는 땅 가격은 그보다 한참 밑에입니다. 우리가 69만 원에 파격적으로 <laughs>
예, 69만 원입니다.
예? 아, 여기 69만 원이요?
예, 땅 성장 계획관리 지역이 감정가가 우리가 평당 이게 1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예.
공시가가 50만 원 정도 나와요.
이거를 69만 원에.
예. 9만 원? 예.
진짜입니까?
예, 80평에 5,520만 원.
아, 80평 따지면
예, 예.
예, 예.
5,520만 원?
네.
예.
20만 원 뗄게요.
네. <laughs>
<laughs>
요즘에 융자가 많이 또 안 나오잖아요.
네.
내가 어디 가서 렌탈하우스 한 달에 그냥 뭐 50, 100 쓰잖아요. 좀 놀러 다니는 분들은. 그러느니 내가 대출 조금 받고 내 땅에 내가 캠핑카를 갖다 놓든 카라반을 갖다 놓든 조그맣게 집을 짓든 대출은 매입가에 신용에 따라 우리 신협에서 한 80% 건축허가만 내놓으면 80% 이상 나와요.
실제로 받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게.
예,
아, 여기 단지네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잠깐만 계산 좀 하나 해볼게요. 지금 뒤에 스페니쉬기와 요 모델, 요 디자인을 해가지고 만약에 10평으로 한다.
예,
그리고 여기 땅 같은 경우는 평수를 아까 말씀하신 80평으로 한다. 그죠?
예, 예.
10평에 80평 해가지고 이건 9,900이랬잖아요.
그렇게 본부장님, 요번에 이벤트 있잖아요.
네. 예.
한 많이는 아니더라도 몇 명 정도를 해서 그렇게 지금 피디님이
아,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아.
<laughs>
질문하시잖아요.
예, 예.
그걸 정확히 한번 전달해 주시죠.
그러니까 한 다는 해드릴 수 없고 선착순으로 해서
아, 네.
스페니쉬 기와까지 얘기하니까.
일단 예.
아,
예, 예. 한 5분 정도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확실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 저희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는 마진 거의 없이 저희가 시공을 여러 채를 집을 지다 보니 그 인건비가 대략 한 45%에서 50% 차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마진 없이 해드리겠다는 그 얘기입니다.
스페니쉬 기와를 하면 한 600 정도 나오는데 평당 이게 10평이면 6천이잖아요.
예, 나옵니다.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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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근데 이건 450에 다섯 분한테 해준다. 그러면 다섯 분은 각 한 명당 얼마씩이야? 1,500씩?
예.
예, 예.
1,500만 원씩.
이득 보고 가는 거죠.
이제 토지 사고 건축까지 하시는 분에 한해서 예, 화덕, 예, 화덕을 예, 요거를 이제 저희가 해드릴 거거든요.
아, 뭐요? 이거요? 네. 아, 이거는 다섯 분 한정이 아니고 여기에서 계약하시는 분들.
예. 그거는 이제 우리 건축하는 본부장님 얘기를 해주세요.
본부장님.
요거는 몇 어떻게 화덕은
아, 이것도,
예.
토지 사는 사람 다
아, 이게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면 요 지금 실내 들어가서 좀 그래도 간단히
아, 실내 못 들어가는데.
왜요?
저 건물주인이 전화 왔어요.
쓰기 때문에
예.
아, 쓰고 있어서 지금 못 보.
예, 쓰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좀 안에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여기 지금 몇 채나 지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전체 여기 평수가
현재는 여기가 지금 1차로 그 3,000평에 옆에 계곡까지 4,500평 합쳐서 4,500평입니다.
계곡이요?
예.
이 단지 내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 붙어 있습니다. 예.
오, 그것도 상당한, 이게 뭐야?
여기 지적도 본부장님
예.
한번 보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그럼
거기서
저희가 지금 현재 현재가 요 자리입니다.
서 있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요 자리인데 현재 개발이 되어 있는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앞으로 개발이 되면 이렇게 해서 연결이 돼서 이렇게 해서 계곡으로 이렇게 연결되는데 여기가 계곡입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예.
네. 원래는 저 단지 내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아직 다 공사가 안 돼서 좀 저희가 계곡을 이렇게 돌아서 좀
예. 예. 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여기로 가다 보면, 아, 여기도 지금 호수 아침 토지인데, 여기는 지목이 지금 여기가 뭘로 되는 거예요?
예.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입니다. 전.
전혀?
예.
아, 그럼 여기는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체류형 쉼터도 여기다가 예, 가능하고, 일반 건물, 예, 근생으로 해도 되고, 일반 건축물 집으로 해도 되는 거고.
예, 가능하고요. 예. 예, 일반 건물도 가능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도 그러면 잘랐을 때 몇 평까지?
예, 예, 예.
작게도 이제 체류 쉼터도 작게
80평, 100평 다 가능한 겁니다. 예, 예.
아, 그래요?
70평도 달라고 그러면 또 그 상의해서 협의해서 그 모양새가 좀 이쁘게 나오는 쪽으로.
예.
여기도 성장 계획 관리 지역이에요.
경쟁기업.
<laughs> 예, 예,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직 개발이 안 돼서 그런 건가? 난 딱 캠핑장 분위기인데 여기?
그렇습니다.
예, 여기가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대로 보셨네.
아, 그래요? 난 여기가 좋은데요? 아, 계곡 일단 가보.
여기 밑에 좀 이따 보시면 계곡 있어요.
예, 예, 예.
물소리가 벌써 좀 나는데, 이거 혹시 그거 보십니까?
들리죠? 예, 예.
MBN에 나는 자연이다?
예, 봅니다.
<laughs> 지금 나는 자연이다 지금 그 촬영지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이 산삼 하나 나올 것 같네.
원래는 산산 나오는 데입니다, 여기가.
진짜예요?
예, 예.
와, 이거 폭포인데, 폭포?
예, 아주 물이
와, 여기구나.
대단해요.
예, 예.
용소 폭포.
예, 예. 여기 가서 여름에 그냥 몸 풍덩하고 담그면은 아유, 뭐 다른 데 무릉도원이 뭐 필요 없죠. <laughs> 여기서 그냥 누워서 있으면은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본부장님, 아니 본부장님이라 그러죠.
예. <laughs>
우리 PD님 여름에 한번 와서 여기 한번 놀러 와서 한번 놀다 가십시오.
예. 아, 제가 본 계곡 중에 제일 깨끗하고,
네. 네.
와,
여름에 와서 한번 진짜 한번 들어가서 한 20, 30분 있으면 예, 더위 가십니다 그냥.
예. 여기가,
우리 한국 사람이 되게 이 계곡을 정말 좋아해요.
예, 진짜 선호해요.
예, 계곡 아니면 땅을 안 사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계곡 낀 땅을 아주 조건부로 찾아요.
그렇다니까.
그런 분도 있어요.
계곡 끼면 가평이든 설악이든 땅값이
예, 예, 틀려요.
예, 맞습니다.
훨씬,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쪽 1500평 사시는 분들은 요 계곡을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여름에 오시면 예, 정말 시원합니다.
그럼 저 밑에 하류까지 계속 계곡을,
예, 예, 요 땅까지 앞뒤 연결까지.
예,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 물이 저수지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만 쓸 수 있게끔 저희 단지 내 사람들만 쓰게끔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외제 사람 없게.
아, 못 오게.
예, 예.
저희 공기까지. 서울은 그래도 이 시간에 좀 서울은 또 미세먼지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여긴 지금 산 끼고 나무들 덮이다 보니까는
예. 예. 시내에 가까운 곳에 계곡도 있고 호수가 보이고 공기 좋고 이런 데가 없습니다.
진짜네요.
예, 그래서 선호도가 좋아요.
산까지.
함께 가볼까?
저희가 계곡에 있다가 좀 자리를 이렇게 좀 잠시 옮겼어요.
네. 예.
이쪽은 지금 어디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도면 좀.
도면 중에 저희가 이제 아까는 결국 여기 있었고, 아까 처음에 갔던 데가 여기였고, 옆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요.
계곡이 아까 우리 여기 있었고, 예. 예. 아,
지금 요 집이 저 밑에 집이고요.
길이 또
길이 이렇게 계속 뚫리는 거예요. 이렇게 뚫려서 요게 뒤에가 이제 허가를 진행할 거고요.
여기가 그러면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요게 85평입니다.
85평.
예.
여기 지금 살고 계시는,
예, 예, 예. 세컨하우스로 쓰시는데,
세컨하우스
아, 세컨하우스예요?
예, 송파에서 오셔가지고 주말마다 오십니다.
서울 송파요?
예, 예.
송파면 여기서 한 1시간 정도면, 그죠?
1시간 정도 모읍니다.
한 시간 안에 도착
예.
1시간 안에.
안에. 예,
하남도 가깝고.
맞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송파에서 오셨어요?
예.
어떠십니까? 막상 이렇게 주말 세컨하우스 이용하시니까.
저는 뭐 제가 딱 원하는 대로 딱 같이 조그만하게 해놓고 요 정도 사이즈면 관리가 필요 없거든요.
관리가 필요 없다고요?
예.
이 잔디 다 살아있는데요?
예.
이런 것도 힘들잖아요.
잔디는 뭐 힘들어 조그만한데 요건데
요 건축물 이건 몇 평으로 하신 거예요?
10평.
10평.
예.
딱 체류형 쉼터 그 사이즈네요.
예, 뭐 그 정도. 혼자 와 있는 노는데 뭐 클 필요 있습니까?
사모님은?
야, 마누라가 여 말아들고.
<laughs> 아, 피해서 대부분 생각들이 다 똑같아요.
마누라 피해서 여 와 있는데. 그래서 남자들 다 똑같지.
나의 안식, 그 피난처.
예, 피난처지.
근데
맨날 붙어 있는데 뭘 그걸 갖다가 여기까지 데리고 올 필요가
그거는 아마 사모님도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당연하죠. 서로 좋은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 그래서 이 세컨하우스가 그래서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전국민 대한민국의 남성들의
세컨하우스는 크게 지으면은 고생이고 조그만하게 해놓고 그 잔디에 보면 한 두 달에 한 번씩 밀어주거든요.
아, 잔디도 아니고 짠디.
예, 잔디 지금 조그만하니까 두 달에 한 번씩 밀어주는데 밀어주면 되고 여기 지금 상치를 지지난주에 씨를 뿌렸거든요.
짠디. 그렇게. 야, 여기 밭까지 하셨네.
요 딱 10평.
아, 이런 거는 사모님이 한 게 아니고 선생님께서.
상치 씨 뿌렸는데 올라오는 거 보세요. 제가 친구들 오면 삼겹살 구워 먹으려 그러면 상치가 있어야 되니까.
야, 이거 또독또독 뜯어먹는 맛이 있던데요, 상추.
아, 그 여기다가 테이블 놔놓고 여기서 끄집어내가지고 그냥 바로 수도 호수에 씻어가지고 바로 먹잖아요.
응. 예. 예.
농약도 안 치고. 여기 오이 3개 심어놨거든요.
아, 오이까지.
오이 따가지고 여기서 바로 잘라서 먹게.
미치겠다.
이거
오이가 또 주렁주렁 올라가는 거잖아요.
작년에 하나 심어봤는데 한 50개 열리더라고요.
한 줄기에서요?
예, 이게요 좀 크면요. 이 다음 이제 작년에 해보니까 작년에 무식하게 했는데 이제 해보니까 알겠더라. 요렇게 올라가 담벼락 타고 이까지 옵니다.
원래 농사를 모르시는데 이렇게
전혀 모르죠. 작년에 해보면 유튜브에 다 나오잖아요.
다 알려줘요, 유튜브에서.
예, 예.
재밌으신가 보네요.
재밌어 가면 주말에 와서 또 평일날은 가서 이제 또 열심히 또
주말에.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올해 연세가
우리 환갑입니다.
60, 그럼 이걸 언제부터 이렇게 이런 로망을, 이런 꿈을 꾸셨을까요?
예. 직장 다닐 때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나중에 은퇴하고 나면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나만의 공간을 만들겠다. 이 언제 들어오신 거죠, 여기 그러면?
작년에.
작년에요. 이게 10평에다가 앞에 데크, 이거 데크가 별도로,
평소 별도죠.
네, 평수 때문에.
그죠?
이것만 해도 벌써 한 7, 8평 될걸요?
그러네.
한 7평 정도.
이게 사용해 보시니까 있어야 되겠죠, 데크가.
아니, 당연히 있어요.
없으면은.
세컨 하우스는 크게 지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 소형 위주로 지금.
한 10평에서 15평 정도 사이 정도 하는 게 딱 좋고. 그리고 여기 이제 스크린 골프, 스크린 골프를 그 시뮬레이터가 있어요.
아, 골프도 여기서 또 연습하시고.
놓고 하면 스크린 골프장에 가서 치는 거랑 똑같아요.
친구분들이 많이 부러워하시겠네요.
지금 5월 달에 매주 지금 주말마다 지금 스케줄이 다 잡히는데,
매주 와요? <laughs> 친구분들이요.
예.
야, 그분들 이제 대리만, 그러니까 없으니까, 그분들 아직 세컨하우스가 없으니까.
예, 예. 와서 보고 저거 자기들도 하려고.
이런 주말 별장이 어떤 혹시 버킷리스트의 하나였어요.
네, 만원비.
이게 얼마 들어갔을까 그러면은 요 80, 약 80여 평에?
뭐 나중에 저 우리 저 시공하시는 사장님한테 물어보시죠.
알겠습니다.
추가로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추가로 돈이 <laughs> 밑에는 그러면 이건 주말 별장이 아니고 사는 집으로.
여기는 사는 집이에요.
와, 여기는 본부장님, 저 밑에는 몇 평이나?
요거는 대지 면적이 150평.
사는 집이에요.
그다음에 바닥이 40평입니다.
40평 해가지고.
예, 예. 목조로 해서.
그러면 본부장님 이게 85평이고, 그죠?
예, 예. 예, 예.
이건 체류형 쉼터 그 사이즈의 10평이다 했을 때,
예. 예. 예.
아까 이사님 우리가 얘기했던 그 금액인가 그러면?
우리 체류형쉼터 계곡 옆에 있잖아. 전이잖아요. 그럼 80평에 10평짜리 이렇게 놓잖아요. 그럼 8,900에 예, 그렇게 요번에 이벤트로 해드릴게요.
예, 예.
아, 우리가 처음에 봤던 집은 5분 안에서 450에 스페니쉬 기와로 하는 거고, 체류형 쉼터는 350에 80평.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드리는 거. 예, 해드리는 거고. 네, 예. 요게 50에, 예, 예. 예, 80평에.
그럼 8,900이
예, 8,900입니다.
평수는 똑같아요. 80평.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땅만 매매할 때는 69만원 평당.
9만 원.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거기는 어차피 전이니까요.
예, 예.
농막, 내가 쓰던 농막 있으면
여러 가지 다.
그렇죠.
그렇지.
예.
농막 갖다 놓고
그렇죠.
예, 예, 예.
되나?
땅만 사도 되는 거니까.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아유.
예,
예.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럼 여기 요 10평이요.
네. 예.
체류형 10평인데 350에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
야, 그건 진짜 저렴한 건데.
제가 1억에 해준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토지값이 더 들어간 거고, 85평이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이 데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 펜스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잔디 깔고 뭐 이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런 건 추가로, 예. 저렴한 거예요.
그렇다니까요. 350에 이거 예, 건축 외에 예, 전기 상하수도 오수 인입하고 그다음에 정화조 연결해드리고 그다음에 상수도를 외장에다 하나 빼주고요.
정화조까지 다 이런 거 다 들어가잖아. 전기, 어, 음, 음.
그렇게 해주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뭐 엄청 싼 거죠. 예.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우리 뭐야 복선전철 여주역에 예, 들어오고 또 KTX 타고 온다면 이것도 예, 40분 오고 또 성장계획 예,
예, 예. 예, 예, 예. 40분 만에 오고. 예, 예, 예. 예, 예.
계획관리죠.
관리 지역인 거고.
예.